우리 시장은 전반적으로 정말 제자리 걸음하는 모습이었거든요.
네.
전문가님, 전반적으로 어떻게 보셨나요?
일단은 뭐 흐름이 좀 약간 답답한 흐름이고요.
네.
일단 지금 뭐 미국 증시나 차트 한번 보시면 지금 코스피는 뭐 그냥 거의 뭐 움직이지 않았고요. 일단 시작했을 때 이걸 분봉으로 보면은 시작할 때 조금 이제 그 미국 시장의 상승으로 미국 시장이 한 1% 정도를 상승을 했는데도 우리나라 시장은 뭐 거의 뭐 그렇게 상승이 거의 보여지지 않았고 약간 눌렸다가 다시 또 반등이 나왔긴 했지만 또 다시 눌리면서 그냥 좁은 폭에서 굉장히 좁은 폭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끝났거든요. 뭐 코스닥도 마찬가지고 코스닥도 그냥 일봉을 그냥 보시면 알겠지만 일단 굉장히 좁은 폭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음봉으로 마감을 했거든요. 그리고 또 분봉으로 한번 보시면 뭐 많이 하락한 것 같지만 사실 뭐 0.02% 정도, 그러니까 그냥 0.27% 정도 하락으로 하는 걸로 그냥 끝났는데 일단은 수급을 한번 보시면 일단 개인 투자자가 한 6천억 정도를 이제 장 초반부터 계속적으로 사들어왔고요.
네.
코스피에서. 그러니까 외국인하고 기관은 조금 팔다가 막판에 좀 외국인들이 좀 코스피를 사는 모습이 나오긴 했는데 이거는 이제 그 인프라 법안 때문에 관련된 이제 뭐 철강이라든지 기계라든지 그런 쪽에 어떤 업종을 조금 산 것 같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도 뭐 막판에 이제 그 기관들이 조금 사긴 했지만 결과적으로 이제 개인들만 좀 사다가 조금 이제 끝나는 그런 상황들이 나왔거든요. 일단 지수 자체는 좀 답답한 흐름이 나오는데 요게 이제 그 미국 증시가 오를 때 미국 증시는 확실히 오를 것 같아요.
네.
미국 증시가 확실히 오를 것 같은데 미국 증시가 오를 때 과연 우리나라 증시가 오를 수 있을지를 좀 봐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예전에도 이런 비슷한 상황들이 있었는데 그때도 이제 미국 증시가 계속 오르는데도 우리나라 증시는 조금 못 가면서 계속 좀 답답한 흐름으로 있다가 나중에 조금 오르는 그런 현상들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미국 증시하고 우리나라 증시를 같이 보되 또 이제 미국 증시가 오른다고 해서 또 우리나라 증시가 오를 거라고 생각하고 너무 이제 이렇게 지수에 관련된 어떤 부분에 대해서 너무 긍정적으로 생각해서 보기보다는 각 종목들의 그런 어떤 이슈나 지금 인프라 법안 때문에 움직이는 뭐 철강, 기계, 뭐 조선, 뭐 그리고 수에즈운하 뭐 이런 어떤 부분에 또 이슈나 이런 걸로 인해서 그 전에 움직였던 해운이라든지 그런 어떤 개별 종목들의 어떤 그 상승을 좀 맞춰야 되는 약간 어려운 그런 시장 속에 있어요. 그래서 뭐 어떤 종목을 샀을 때 지수가 오르면서 다 같이 오르는 뭐 옛날처럼 뭐 자동차가 막 다 같이 오르고 막 이런 상황들이 지금 아직은 벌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일단 하루하루 조금 지수들이나 환율들의 흐름을 보면서 지금 계속 저도 이렇게 보면서 지금 따라가고 있는데 일단 오늘 환율의 흐름도 사실 요즘에 그 환율이 예전에 뭐 그 원화가 계속 강세로 간다라고 막 계속해서 이제 우리나라가 상황이 좋다 뭐 해서 강세로 계속 가다가 지금 그 원화가 좀 약해지면서 이제 달러가 좀 강해지는 모습들이 요즘에 최근 들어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뭐 조금 이 앞전에서 달러가 좀 강해지는 모습이 나오다가 지금은 약간 조정을 받으면서 조금 안정적인 모습 권역에 있는데 일단은 지수나 환율이나 이런 부분들이 전반적으로 좀 안정화된 상태로 있기 때문에 좀 종목에 대한 어떤 주식 비중이나 이런 부분들을 좀 현금 비중이나 적절히 유지는 하되 이제 너무 겁먹지는 말고 일단 전체적으로 이제 그 미국 증시가 조금 살아나는 어떤 그런 경제 그리고 이제 파월이 경제 성장률을 6.5%를 얘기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예전에 중국이 그런 고성장을 할 때 그런 어떤 물론 기저 효과로 인해서 어떤 성장률이 크게 나올 것이다라고 얘기를 한 거긴 하지만 일단 이번 연도에 경제 성장률을 한 6.5%로 제시를 했다는 거는 경제가 앞으로 좀 좋아질 것 같다. 그 부분에 대한 것들이 좀 자리를 잡을 때까지 시장에 돈을 계속 풀겠다 이런 과정 속에 있기 때문에 좀 약간 그 부분을 믿고 좀 시장을 좀 믿고선 투자를 한다고 생각하고 좀 답답하더라도 좀 기다려보는 자세로 한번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전문가님, 그런데 요즘에 달러 강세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오늘 코스피에서는 장 막판에 외국인의 수급이 집계가 됐거든요.
네.
이 부분은 긍정적으로 봐도 될까요?
네네.
네.
외국인들이 조금 이제 매수를 하긴 했는데 결과적으로 이렇게 크게 의미는 없고요.
네.
비중이 이제 뭐 이렇게 개인 투자자 계속적으로 이제 외국인 투자자들이 연속성이 계속적으로 나와줘야 되는데 지금 일별 동향을 한번 보시면 지금 외국인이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에 이제 그 금요일 날에 좀 많이 올랐을 때 좀 한 2천억, 3천억 정도 매수를 했었고, 그리고 오늘 한 500억 정도 매수를 했는데 지금 이게 이제 계속적으로 연속성 있게 좀 나와주느냐 이 추세를 좀 봐야 될 것 같긴 하고요.
네. 네.
지금 이 전반적인 어떤 그 분위기 자체는 좀 계속적으로 여태까지 좀 지지부진하고 되게 힘들게 여태까지 왔었는데 그 부분이 좀 해결되는 국면, 그러니까 국채 수익률 시장에서 적응하는 국면, 뭐 그런 어떤 국면으로 가면서 좀 안정적인 모습을 계속적으로 만들어주고 있고 좀 약간 긍정적인 모습은 맞습니다.
네.
네.
그리고요, 전문가님, 이번 주에 4월 1일에 경기지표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수출 실적이 나오는데요.
네.
어떻게 예상하세요?
수출 실적이 지난번에 나왔을 때도 굉장히 좋게 나왔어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미국에 못지않게 지금 경제 성장률이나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네.
그 지난번에 발표 나왔을 때도 예상보다 굉장히 크게 나왔는데 지금도 또한 이번에 나오는 것도 아마 괜찮을 거라고 생각되고 우리나라 경제 상황도 계속 나아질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주식에 투자를 하고 하는 부분에서 지금이 이제 좀 예전에 좀 그 밑에서부터 주가가 좀 많이 올라오면서 지금 좀 지지부진한 흐름에 있어서 대부분의 분들이 이제 조금 주식이 좀 약간 그 거리에서 좀 약간 멀어지는 듯한 느낌을 아마 느끼실 텐데 일단 시장이 원래 평상시에 시장이 또 이런 모습이고요. 이게 정상적인 모습이고 그냥 이렇게 평상시에 주식이 좀 잘 대부분의 종목들이 움직이지 않다가 어떤 이슈가 있는 종목들이 하나씩 하나씩 움직이면서 좀 본인이 투자한 게 이제 가만히 있다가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어떤 이슈가 이제 또 생기면 또 그 종목이 또 이제 한 일주일 동안에 뭐 한 10%, 20% 올라가는 이런 패턴으로 보통 주식이 움직이기 때문에 지금 상황이 좀 정상적인 상황이고 좀 기다려 보시면 여러 가지의 정황상 좀 이제 뭐 경제도 좀 좋아지고 그리고 뭐 주식도 좀 주식시장도 좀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요, 올라간다는 확신만 있으면 지금 같은 이런 지지부진한 상황을 견딜 수는 있거든요.
네네네.
전문가님은 언젠가는 올라갈 거다라고 보시는 거예요.
근데 지수 자체는 뭐 좀 더 오를 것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네.
근데 이제 각 개별 이제 개인분들께서 가지고 계시는 종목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하겠지만 뭐 지수가 오른다고 해서 모든 종목이 다 오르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제 그 시장 분위기에 잘 맞는 종목을 가지고 또 판단을 하셔갖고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우리 신광섭 전문가가 미증시는 상승할 거라고 방향성을 제시해 주셨는데요. 또 반면에 우리 시장은 현재 종목별 장세가 계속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럼 오늘장 이슈됐던 섹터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님, 그동안 좌초 사건 때문에 막혔던 수에즈 운하가 오늘 정상화됐다는 보도에 해운주들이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네. 네.
이 종목들 어떻게 보셨나요?
뭐 해운주는 계속적으로 지금 뭐 BDI 지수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좀 괜찮은 모습이거든요. 지금 추세 자체로 좀 오르고 있고 경제가 좋아지거나 하면 계속적으로 이제 상승세는 나오는데 그 주식들이 이제 지금 여기 이제 해운 BDI 발틱운임 지수인데요.
네.
계속적으로 좀 올라가고 있고 그 이제 올라가는 추세에 있기 때문에 좀 전반적으로는 괜찮을 거예요, 결론은. 근데 이제 다만 지금 단기적으로 조금 많이 올라왔고요. 그리고 그 수에즈 운하 때문에 슈팅까지 걸렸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HMM 같은 경우에 이 앞전에도 사실 여기서 조정이 한번 나오려고 했던 모습이 나왔었는데 그 이후에 이제 조정이 나오지 않고 이 구간부터는 좀 약간 슈팅이 걸린 거거든요. 그래서 약간 조정이 좀 필요하다. 다만 이제 HMM 말고 팬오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팬오션 같은 경우나 대한해운 같은 경우는 약간 슈팅이 걸리지 않았거든요. 이거는 지금 계속 그 자리에 있는데 HMM이 쉬는 동안에 팬오션이나 이런 대한해운 같은 이런 발틱 그 벌크선 관련된 이 그 해운주들의 흐름이 어떻게 될지 조금 약간 유심히 볼 필요가 있고요. 일단은 지금은 일단 HMM이 흔들릴 때 조금 같이 흔들리는 모습이라서 조금 상황을 좀 지켜보고 있습니다.
네.
네네네.
네, HMM 말씀하셔서 그런데 HMM 같은 경우에는 9거래일 연속 급등을 하다가 오늘 조정받았거든요.
네.
근데 또 조정이라고 하기엔 또 큰 폭으로 너무 하락을 했어요.
네.
9% 가까이 하락했네요.
네네.
근데 이게 일시적인 건강한 조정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아니요, 이거는 지금 좀 슈팅 구간에서 이제 조정이 처음 나왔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좀 더 필요해요.
네. 네.
그러니까 가격으로만 주는 게 아니라 가격으로도 빠지면서 시간으로도 좀 조정을 줄 것 같긴 하거든요. 이 앞전에도 HMM이 요런 패턴이 한번 나왔었어요.
네.
앞전에요. 앞전에도 이때도 지금 이렇게 상승해서 14,000원, 15,000원 구간까지 슈팅이 걸리면서 이렇게 올라왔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후에 흐름이 가격으로도 조정을 주지만 가격으로 일단 조정을 먼저 주죠. 먼저 주지만 시간으로 이렇게 조정을 줘요.
네.
시간으로 조정을 주고 그리고 나서 다시 자리를 만들어서 다시 올라가는 이런 패턴으로 올라왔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구간이 지금 현재 요 구간으로 비슷하게 보이기 때문에 그냥 요런 기간 조정이 좀 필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근데 HMM은 지금 조금 조정이 나올 때 너무 초반부에 좀 이제 여태까지 못 사셨던 분들이 너무 초반부에 달라붙어서 이제 사시는 것보다는 조금 지켜보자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팬오션 같은 경우는 약간 얘기가 달라서 조금 지켜볼 필요가 있는데 일단 HM 같은 경우를 한번 좀 지켜보면서 팬오션과 HMM이 어떻게 이제 같이 커플링으로 같이 조정을 받으면서 똑같이 움직이는지 아니면 decoupling으로 HMM 빠지는데 팬오션 올라가고 이런 상황들이 나오는지를 좀 유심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해운주들에 대해서 운임지수가 계속해서 상승하는 추세이긴 하지만 종목별로 흐름을 지켜봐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전문가님, 그리고 이번에 좌초된 컨테이너선이 일본 선박이라고 해요.
네.
그래서 일본 선박 품질에 대한 신뢰성이 깨지면서 반면에 국내 조선 선박 주문이 늘어날 것이라는 예상 때문에 오늘 조선주들은 강세를 보였거든요.
네.
이 종목들은 어떻게 보셨나요?
네네네. 조선주가 이제 사실 그거보다 뭐 슈팅이 걸렸다기보다 이제 조선주가 그 금요일 날에 그 대규모 수주가 된 공시들이 많이 나오면서 그래서 금요일 날에 좀 상승이 많이 했었고요.
네. 네. 수주 소식이 있었죠.
그래서 그거에 따른 이제 오늘 이제 올라가다가 또 한번 조금 이제 더 올라가는 그런 슈팅, 그러니까 그 금요일 날 크게 상승하고 이후에 좀 이제 하루 정도 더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 나왔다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좀 윗꼬리를 맞았거든요. 근데 현대미포조선도 지금 이런 모양이고, 그리고 이제 한국조선해양이라든지, 네, 한국조선해양, 그리고 삼성중공업. 네, 한국조선해양도 지금 고점을 뚫고 윗꼬리 똑같이 현대미포조선하고 똑같이 이제 그렇게 맞았는데, 삼성중공업의 흐름을 보면 이게 삼성중공업이 수주공시가 나왔을 때, 이게 일본하고 그리고 중국하고 그리고 같이 경쟁을 했는데 삼성중공업이 이거를 전부 다 땄다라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그게 물론 이제 되게 좋을 수도 있지만 이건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삼성중공업이 이거를 다 땄다고 하는 것도 사실 저는 이렇게 반갑지가 않은 게, 왜냐하면 이제 가격을 좀 혹시나 너무 이제 수익이 안 나는 가격으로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그렇게 입찰을 하면 또 이제 뭐 일본 배라든지 뭐 중국 배라든지 그 중에 일부 이제 삼성중공업에서 좀 많이 가져오고 하는 부분들이 나올 수 있는데, 삼성중공업에서 그걸 다 가져갔다라고 하는 게 좀 가격을 좀 약간 저가로 제시하지 않았나. 왜냐하면 제가 옛날에 어떤 것들을 경험해 본 적이 있냐면은 그 예전에 중동건설이 굉장히 붐이었어요. 그때 당시에 GS건설, 대림산업, 현대건설, 삼성물산 이런 회사들이 하루가 다르게 막 몇 조씩 수주를 했다라고 하면서 주식들이 급등을 했는데요.
네. 네.
그리고 나서 시간이 한 몇 년이 지났더니 그 건설주들이 다 급락을 했거든요. 혹시 왜 그랬는지 아시나요?
아니요.
그게 이제 왜 그랬냐면,
네. 값을 너무 저렴하게 불렀나요?
네, 공사를 하다 보니까 한 개 광구 뭐 공사를 할 때마다 거기 적자가 막 1조 이상씩 적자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죠.
어떻게든 수주를 따내려고 값을 내려, 네.
예. 예, 그때 상황이 이제 좀 약간 건설 그런 중동 건설 어떤 그런 붐 때문에 거기서 수주를 어떻게든 따려고 하는 그런 어떤 부분의 욕심에 우리나라 회사들끼리 너무 경쟁을 해갖고 그거를 가격을 너무 낮춰나갔고 나중에 그걸 실제적으로 공사를 해보니까 남는 게 없고 전부 다 적자를 내는 그런 상황 속에 이제 들어갔거든요. 근데 약간 조선주들이 작년에 수주 가뭄이 있었잖아요.
네.
그래서 너무 많이 이제 좀 그런 상황에 이제 몰려 있다 보니까 좀 약간 이번에 그 수주를 딸 때도 어느 정도 수익성이 나오게끔 좀 해서 하면 좋을 텐데 지금 삼성중공업 이번에 그걸 다 땄고 사상 최대의 어떤 단일 규모로 최대의 계약을 했다라고 어떤 부분에 그 이슈가 나왔을 때 아니 어떻게 한 번에 이렇게 단일 계약의 최대 사상 규모, 그 최대 규모의 그걸 땄을까라는 생각을 제가 혼자 이렇게 좀 곰곰이 해보면서 이 옛날에 그 건설주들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네.
그래서 지금 삼성중공업의 차트의 흐름을 보면 오늘도 이제 갭으로 뜨긴 했는데 좀 약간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는 그런 모습이 나왔고요. 이게 조선주의 수주나 이런 부분들이 다 단지 근데 다만 그때 그 건설주들이 수주를 막 받을 때 당장 그렇게 그게 당장 보여지진 않았어요. 그래서 한동안의 흐름은 괜찮았거든요. 근데 차후에 그런 흐름이 나왔다라는 거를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네.
지금 상황에서 뭐 그게 땄는데 뭐 당장 그 수주가 뭐 저가 수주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주가가 못 가고 막 이런 상황이 나온다는 건 아니고요. 다만 이제 그럴 수도 있으니까 좀 약간 그 부분도 좀 생각을 하면서 조금 뭐 무조건 그냥 괜찮다라고 해서 하기보다 약간 차후 상황들을 조금 하나하나 좀 꼼꼼히 보면서 하실 필요가 있다, 주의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우리 신광섭 전문가가 조선업 수주 소식이 연달아서 계속해서 들리긴 하지만 그래도 수익성 문제가 걱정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 부분 투자하실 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